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유연성 동작을 음악과 반복해 자, 몸의 라인을 살리는 다이어트 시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발은 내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오픈을 해요. 그리고 자, 팔자, 발끝이 밖으로 팔자가 되지 않도록 발을 자, 십일자로 놓습니다. 내 엄지발가락이 자, 정면을 향하도록, 발끝이 정면을 향하도록 십일자로 놓고요. 발바닥 전체는 바닥에 꾹 눌러서 가슴 열고 엉덩이를 당기고 배를 당겨 자, 이 하단전에 중심을 싣고 가슴을 열어 턱을 당겨요. 자, 오른팔을 위로 올리고요. 왼팔을 옆으로 놓고 자, 어깨 힘을 편안하게 내리면서 자, 배에 힘을 딱 줍니다. 자, 그래서 옆으로 먼저 자, 네 번씩부터 내려가요. 자, 이때 내려갈 때 오른쪽 팔과 옆구리선, 자, 겨드랑이선, 골반선까지 쭉 이완이 되면서 자, 이때 호흡은 후, 후 하면서 배를 당깁니다. 그래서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자, 네 번 다 했으면 배를 딱 당겨서 팔을 쭉 펴고 다시 팔 쭉 펴서 네 번을 합니다. 네 번. 자, 팔이 쭉 펴지고 허리 힘으로 위아래로 내려갑니다. 턱을 당겨 자, 바닥을 보고 자, 네 번을 다 했으면 손을 깍지 껴서 아래로 다리가 쭉 펴지면서 아래로 네 번을 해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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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번을 다 했으면 자, 정면 네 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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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오른쪽 다시 아래로 네 번. 후, 후. 다시 다리가 쭉 뻗어지면서 팔을 펴고 턱을 당겨 네 번을 합니다. 자, 네 번 다 했으면 왼팔을 회전해서 자, 네 번을 해요. 자, 네 번을 다 했으면 자, 한 박자 쉬고 다시 네 번을 합니다. 후, 후. 자, 왼팔이 쭉 펴지면서 골반까지 쭉 이완이 된다는 느낌으로 자, 내려가고요. 자, 네 번 다 했으면 옆으로 네 번. 후, 후, 후. 자, 손깍지 끼고 아래로 네 번. 다리가 쭉 펴지고요. 다리 뒷부분, 엉덩이, 자, 허리 부분까지 쭉 이완이 되도록 정면 네 번. 자, 이때 절대 발을 움직이지 않고 발이 십일자가 자, 되고요.
다시 자, 왼쪽으로 네 번을 다 했으면 팔을 쭉 뻗어서 똑같이 네 번을 합니다. 자, 네 번 다 했으면 이번에는 오른팔을 회전하면서 자, 네 번을 합니다. 자, 네 번을 다 했으면 자, 한 박자 쉬고요. 두 번, 한 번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돼요. 자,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팔을 위로, 왼팔 옆으로 가슴 열고 자, 음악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배를 당겨 힘을 주고 자, 가슴을 열고요. 자, 무릎 펴고 시작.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아래로 둘, 셋, 넷. 정면. 하나, 둘, 오른쪽으로 네 번.
사랑이 뭔데 왜 날 울린 거야?
팔 쭉 펴서 하나, 둘, 셋.
영원히 하자던 약속 다 버리고 간 거야.
왼팔 회전.
속에 안주도 없이 나 술에 취해서 산다.
한 박자 쉬고 네 번, 둘, 셋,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정면,
꿈속에서 싶은 강남 다시 돌아오는 날 버리고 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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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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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오른팔 회전.
돌아오려나. 너무 그러지 마라. 살지 좀 마라. 있는 줄 아냐. 다 거기서 거기다.
자, 이번에 한 박자 쉬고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안 되는 남자 하지 마라. 강남 제비도 돌아오는
한 박자 쉬고 두 번, 두 번,
날 버리고 간 언제 돌아오려나.
두 번씩, 두 번씩, 두 번, 툭 당겨, 두 번, 오른팔 회전. 자, 한 번, 한 번씩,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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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할 때 배를 당기고요.
자, 호흡 내쉬며 자, 팔을 몸을 감싸고 배 당기고 천천히 올라와서 가슴을 활짝 열고 후 하면서 또 배를 당기고, 자, 한 번 더 호흡을 후 배를 당기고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또 배를 당기고 팔을 뻗어 힘을 빼고 마지막 한 번 더. 자, 호흡을 후 내쉬며 배를 당기고요.
넘는 추억.
자, 올라와서 호흡을 후 내쉬며 가슴 열고 배를 당겨. 자, 이 동작을 세 번 연속을 하면 한 이십 분 정도 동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동작을 반복을 해서 살짝 땀이 날 정도로 자, 맥박수가 올라가면 자, 지방이, 체지방이 연소가 되면서 라인감을 살리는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도록 할게요.